하나, 둘, 하나, 하나, 셋, 하나, 둘. 반갑습니다. 하나, 셋, 하나, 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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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기타 소리는 조금만 줄여주세요. 인이어에 조금 더 줄여주세요. 예. 반갑습니다. 경산에 오니까 즐겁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올해로 2회째 되는 삼성현문화축제 초대받아 무한의 영광으로. 예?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근데 지금 객석에 계시는 여러분들 뭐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다 소녀, 소년들로 보입니다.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작정을 하셨어요? 아, 이렇게 좀 띄워주자 이렇게? 아. <laughs> 뭐 안 그러셔도 제가 이렇게 주눅들지 않고 노래해요. 괜찮아요.
저는 대구 사람이잖아요. 그 소년이 소녀에게라는 곡을 남구 이촌동 여기 제 연습실 있을 때 여기서 밤새면서 이렇게 노래를 만들고 그 음반을 저는 집에서 제 작업실에서 만들었거든요. 그 전해드린 곡이 소년이 소녀에게라는 그렇게 만들어진 노래고, 그 다음 곡 들려드릴 곡이 추억이라는 노래인데 아시는 분 아시죠? 제가 그 유년 시절에 동인동에서 살 때 그때 이제 거기 지금은 재개발이 돼서 아마 쓰러졌나 모르겠어요. 동인동 아파트가 있었는데 잠깐 살았어요. 그때 기억이 오래 남거든요. 그래서 가끔 대구 오면은 꼭 자전거 타고 한 바퀴씩 돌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만들어진 노래가 있는데 몇 년 전에 발표를 했었습니다. 아쉽죠? 그 유년 시절이 다 쓰러져가고 우리 청년기도 쓰러져가고 남은 건 이제 뭐가 남았나? <laughs> 오늘 이 자리처럼 뭔가 살면서 늘 저는 그런 고민이 들어요. 뭐가 가장 의미 있을까? 먹고 사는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쩌면 1차원적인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도 해요. 그런데 그 사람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뭐가 막 몸에 그런 작용이 되잖아요. 생각을 하고 뭔가 괴로워하고 뭔가 기쁜 일이 있으면 막 몸에서 뭔가 에너지가 막 생기기도 하고. 근데 궁극적으로 제가 평안해질 수 있는 길이 뭘까 그런 고민을 늘 하고 살았대요. 가장 의미 있는 건 아마 그 깨달음으로 향하는 그런 부도의 길, 약간 거창할 수 있지만 저는 그 길이 가장 의미 있는 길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왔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음악에도 좀 녹아져 있는 것 같고. 얘기 재미없죠? <laughs> 뭐 아니요. 뭐 오래 할 건 아니고 추억이라는 노래 해볼까요?
감사해요. 제 곡이 아직 더 남았답니다. 괜찮으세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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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말 안 할게요. 말 안 하고 노래할게요. 네. 틀어주시겠어요? 그대 사랑 앞에 다시 섰나. 불러보겠습니다. 이거 앵콜 하는 걸로 합시다. 저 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대 사랑 앞에 다시 섰나 들려드렸고요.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 네. 아마 제 뒤에 순서는 여러분들 아주 그냥 들썩들썩 하게 만들어드릴 가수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. 마지막 곡은요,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법구경에 나와 있는 시구를 제가 따왔어요. 그물에 걸리지 않은 저 바람처럼이라는 곡인데, 가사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뭔가 침체되고 약간 살면서 주눅 들고 내가 나 자신을 잘 못 찾게 될 때 다시 한번 스스로를 좀 믿어보자 이런 뜻에서 만들어본 곡이에요. 다시 시작해보자라는 뜻이고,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오늘 즐거운 자리는 내가 물러가고 다음에 또 얼굴 뵈러 올게요. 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그물에 걸리지 않는 저 바람처럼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